반찬거리 하러 해안에 나갔다 왔습니다. 물론 달래도 같이 갔고요. 달래야 인사, 인사, 응, 인사. 그렇지. 달래도 갔고요. 황도, 아이고 얼굴이 그게 뭐야, 얼굴 꼬라지가. 봐봐, 이쪽으로 와야지. 황도야, 얼굴 좀 보여줘. 잘생긴 얼굴. 황도도 갔다 왔습니다. 간밤에 비가 엄청나게 쏟아졌어요. 아, 이걸 깜빡했어요. 비 온다는 걸 깜빡하고, 뭐 오늘 뭐 해 떴으니까 쫙 말리겠죠. 해루질 결과물 보여드리겠습니다. 쏟자. 무조건 쏟는 게 아니에요. 달래야, 그거 주워봐. 아이고, 여기 많이 붙었다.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얘 말렸다가 고추 있는데 넣어주게요. 근데 황도에는 다 저기거든요. 조개 껍질이에요. 홍합하고. 그래서 이게 필요 없는데, 아, 이거 잘렸다. 이 잘리면 산다고 그랬는데. 얘도 뭐, 아, 갖고 왔네. 여기 있네. 여기 있습니다. 다행이다. 불가사리면 이렇게 잘리면서 한다면서요. 많이도 잡았다. 야, 이 불가사리만 잡은 것 같아. 이거 뭐, 응? 자, 이거는 뒤에다가 넣겠습니다. 뒤에다가. 여기다. 저리가. 됐고. 다음에 성게 보이더라고요. 이제 성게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성게는 왜 하나씩 갖고 왔냐면 말똥성게도 하나 갖고 왔고요. 저기 한번 보려고요. 알이 찼는지 그 유무를 한번 확인해서 한 마리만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보리고동 이만큼 들어왔어요. 황도이장이 가장 좋아하는 보리고동. 참 크지요? 큰 거만 이렇게 주워왔습니다. 많다, 먹기가. 요거 장조림도 된다고 얘기하던데 짭조름하게 반찬으로 한번 할까, 한번 까서 한번 뭐를 하든 날로 먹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해루질은 새우도 보이기 시작하네.
새우 맞나요? 예, 뭐냐면 해안에 내려가면요, 새우 맞죠? 해안에 가면 새우 있는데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주워 먹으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바가지로 떠갖고 한번 그것도 한번 맛보겠습니다. 진짜 짭조름한 게 맛있더라고요. 내일은 저기 같이 구독자님과 같이 해루질 하겠습니다. 그죠? 게살이게도 있네. 이런 이것도 달려 나왔네. 홍합안에 들은 거 이거 아시죠? 게살이게 어디 갔어? 게살이게 참 미안하다. 괜히 잡혀왔구나. 게살이게도 있고 별게 다 있어요. 다음엔 디테일하게 한번 담아봐야겠다. 엄청. 여기 황도에 오래 사니까 세심한 것들을 놓쳤는데, 우리 저기 그 청년회장은 아주 수족관 같다고 그러던데, 해안 내려가면 아마 해안 가면 정신없이 바라보더라고요. 한번 그런 모습도 한번 담아드리겠습니다. 오늘 황도 날씨 너무 좋습니다. 아침에 비 온 거 빼군요. 아, 그리고 좋은 소식. 마을회관 비가 안 셉니다. 비가 안 새요. 전에는 막 비가 툭툭툭 떨어졌는데 이제 마을회관 밑에는 비가 안 새니까 뭐 말릴 거나 생선 말릴 거는 저 지붕 밑에다가 이렇게 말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는 공사 참 잘한 것 같아요. 황도이장 잘했어. 아주 칭찬. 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카메라를 거치려고 하자. 이거 안 되겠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그냥 하지 뭐. 아, 따가 따가. 아유, 가시 박힐 뻔했다. 이 성게 가시 박히면 엄청 아픈데. 아, 알 보세요. 아주 아주 노랗게 돼 있습니다. 알이. 그쵸? <coughs> 이걸 한번 맛을 봐야죠. 아프다. 아이, 아프다. 아, 이거 맛있겠다. 야, 이거 맛있겠어. 야, 맛있겠죠? 맛보겠습니다. 아주 good. 와, 씨, 맛있어.
진짜 알 진짜 잘 들었네. 응? 정말 먹기 좋을 텐데 지금. 와. 굿. 맞아, 다 먹었습니다. 응? 야, 이거 봐라. 진짜 이거 좋아하는 분 있는데. <laughs> 이거 엄청 좋아하던데. 응? 저기 성게하면 제가 작년에 찍었던 영상 중에 그 김튀김 아시죠? 김튀김하고 청양고추 넣어서 했던 거. 아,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음, 꿀맛. 아, 진짜 맛있다. 죄송합니다. 황도 오면 꼭 구독자님들 요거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 일회용 숟가락 있으면 딱 좋은데. 오, 알 들은 거 봐. 와, 커라. 진짜 먹음직스럽다. 진짜 먹음직스럽죠? 이렇게 해서 꿀맛. 자, 말똥성게. 이게 좀 말똥성게가 좀, 어우, 얘는 왜 이렇게 단단해? 아유, 반은 날라갔네. 말똥성게는 작더라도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요만큼 나왔네요. 요거만큼. 향이 훨씬 강해요. 저기보다, 보라성게보다 향이 엄청 강합니다. 작지만. 근데 이거는 답답해서 못 해 먹었다는, 이 말똥성게는 안 잡는 걸로. 맛은 있지만 감질난다 이게. 조그만 게. 아, 안 먹을래요. 저리 가. 자, 내일 기대하세요. 내일은 구독자님하고 같이 갈게요. 내일 뵙겠습니다.